네, 안녕하세요. 디알케이입니다. 자, 지금 장 시작 전 약 한 시간 반 정도 전에 있는데, 어, 지금 뭐 증시 변화로 봐서 우리나라도 일단은 강한 힘이 한번 들어갔다 나갈 것 같아요. 강한 힘이 들어왔다 나갈 것 같고, 여러분들이 조금 주목해 봐야 될 종목으로 저는 에스피티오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에스피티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얘네들이 이런 파동으로 올라가죠. 한 번에 파동, 두 번, 두 파동, 세 파동 올라왔던 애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엘리어트 삼 파가 나오면은 작은 그림에서도 원래는 끝나. 그래서 하락을 하는 게 정상이야, 사실은. 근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때요? 그치. 떨어지지 않고 여기서 무언가를 누군가 계속, 어, 매집하는 형태가 보여지실 겁니다. 그래서 요 종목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원래 얘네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지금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간 거잖아, 저가에서. 그럼 원래 이렇게 왔다가 치고 죽어버려야 정상인 거야. 그림 그리니까 보이죠? 근데 죽지 않고 지금 여기서 뭐래요? 그치. 물량을 확보하고 있지. 이거는 뭔가 한번 튀어 올라오겠다라는 느낌이 강한 애들이에요, 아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꼭 주목해봤으면 좋겠고, 뭐 오늘 당장 간다 이렇다기보다는 한 이 주 안에 간다 라는 느낌으로 바라보시면 돼요. 자, 지금 기준에서는 이천칠백 원이 손절 라인이고요. 자, 이런데 떨어지면 매수하세요. 떨어지면. 그래서 요런 종목들을 한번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스스로 매매하시기 어렵잖아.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잡냐면 일단은 이런 걸 다 그냥 드려요. 문자만 해도 이런 수식들을 드려. 이거 만들어 드렸던 거. 이거 뭐 볼린저 밴드 아니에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허접한 지표 아닙니다. 여러분들 일단 요것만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수치가 다르잖아. 보이시죠? 자, 볼린저 밴드는 그냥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제 거, 제 거 볼린저 밴드 보여드리면 봐봐. 볼린저 밴드랑 다르죠, 여러분들. 그런 허접한 envelope 이런 지표 아닙니다. 어, 진짜 차트의 수급과 뭐 이런 거래량 그리고 뭐 이런 물량 체크 혹-, 혹은 차트의 그 모양 같은 걸 가지고 해서 만든 지표들이고, 그러니까 어때요? 뜨고 가고 가잖아. 그럼 우리 이런 데서 안 잡았을까? 우리 다 이런 데서 잡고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이런 거 뜨면 여기서 잡잖아. 그치? 그럼 안 돼요. 이런 데서 잡고 있어야 되는 거야. 지금 여기는 뭐예요? 단타적 관점으로, 어, 말씀드리는 한번 퉁 칠 수 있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 잡을 때는 이런 걸 보고 이 지표와, 그러니까 이 지표 사용하는 것도 너무 쉬워. 왜 그러냐면 그냥 이 검은 선과 하얀 선 있죠. 얘네들을 돌파하면 돼. 검은 선, 하얀 선을 돌파하면 사면 돼요. 검은 선, 하얀 선을 돌파하면 사면 돼. 그러면은 매도 사인까지 알려줘요. 이 검은색 화살표가. 물론 더 가는 경우도 있어요. 오케이? 웬만하면은 다 맞다. 자, 여기서도 봐봐. 돌파하면은 사면 돼. 이 선 돌파하면은. 근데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뭐예요? 가격 이동 평균선 돌파한다고 사고 그러니까 망하는 거지. 어, 그렇지 않으면 절대 망할 일이 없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그냥 뭐 막 무식하게 차트만 보고 매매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어떤 걸 또 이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냐면, 이런 그 방들 있죠. 텔레그램 방들. 정보성 이제 정보 가장 유효한 방들 입장시켜서, 아, 오늘은 어떤 종목, 자 보세요. 여기 보면은 시월 사일 금요일은 헬스케어, 뭐 반도체, 중국의 뭐 에이아이, 어떠, 어떠한 주들이 지금 주목받고 있고 지금 앞으로도 주목, 이 섹터들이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이런 걸 알려줘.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제가 약간 뉴스처럼 뉴스 보려고 쓰는, 우리가 같이 쓰는 방들이 있어. 뉴스 보려고. 이런 방들. 자, 보이시나요? 어, 엔비디아는 뭐 미장까지 해서 싹 다 체크를 해드려. 중국장도 다 체크를 해드리고, 이런 뉴스들 있죠. 지금 뭐 유가가 폭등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스라엘과 이란, 뭐 석유시설 폭, 폭격 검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 알려드린단 말이야. 그럼 우리는 국내장 하는 사람들이잖아. 그걸 국내에 적용시켜서 어, 이런 걸 보고 그냥 매수하면 돼요. 매수는 절대로 뉴스 보고 하지 않는다. 이 신호, 이 신호탄을 보고 매수하시면 됩니다. 뭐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검색기 안 나오는데 제가 이따 한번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검색기 같은 경우에도 어, 나오면은 바로바로 서치가 되면은 웬만하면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상 그냥 먹어요. 웬만하면은. 많이 쓸 필요도 없어. 진짜 좋은 검색기 하나만 갖고 있으면 돼요, 여러분들. 이거, 이거 진짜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주고 만든 그런 검색기입니다, 여러분들. 그거 꼭 믿고 문자 칠 번 한 번만 날려주세요. 그럼 이제 혼자서 그렇게 골머리 썩어가면서 매매하셨던 것들 싹 다 잊게 해드릴게요. 진짜 순, 진짜 쉽게 쉽게 매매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질문 주시는 게 이거 쓰는 창들 뭐냐고 물어보는데, 이거는 선물 옵션 이백이에요. 선물 옵션. 그래서 좀 선물, 선물, 선물을 보면은 코스피가 그, 어, 많이 빠질지 많이 오를지 알 수 있고, 요거는 이 종목에 대한 개인과 기관의 그 일자별, 어, 일자별로 나타내는 겁니다. 이거 이건 코스닥, 코스피 이제 뭐 지금 수급이 어떤지 보는 거고, 요 창 같은 경우에 저는 뭐냐면 프로그램 매매를 좀 써요. 외국인이나 기관이 들어올 때 막 자기들이 수동으로 사지 않아. 우리처럼 걔네들은 금액이 커서. 어떻게 사냐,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사요, 여러분들. 그래서 요것도 한번 장중에 한번 하는 거 체크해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좀 단타를 어떤 식으로 들어가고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볼 거고, 음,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시다고 하면 문자 칠 번 꼭 남겨서, 음, 꼭 보내주세요. 시월까지밖에 이벤트 안 할 겁니다. 저는 다른 사람들처럼 무제한 제공하지 않아요. 시월만 이 이벤트 딱 지-, 제공하고 이제 안 할 거예요. 이 방들 들어가는 것만 해도 여러분들 원래 수백만 원짜리 가치가 있는 방이에요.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십 년 노하우를 진짜 직접적으로 전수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월 한 달간은 여러분들한테 이 책을 무료로 이제 배포할 예정이고, 사실 예전에 팔던 거예요. 엄청 비싸게 팔았습니다.
자, 근데 이거를 시월 한 달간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월 달까지 칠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이 제 십 년의 노하우의 경험치를 담은 주식 경험을 어, 이제 매매하는 방법이라든지 어떤 게 세력 핸들이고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건지 이런 것들 보이시죠? 자, 요 책을 무료로, 어, 저는 증정해 드리고 있어요. 자, 또한 저 책을 보고 이제 실전 매매를 저희가 이어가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이어가야 될지 되게 막막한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검색기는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우리가 어떤 걸 봐야 되는 건지부터 해서 어떤 자리가 좋은 건지부터 해서 이런 막막함을 다 이겨낼 수 있게 여러분들한테 스스로 매매하실 수 있는 방법들을 제시드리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종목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지표들까지 전부 다 드리고 있어요. 내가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많이 실수를 하시는 게 뭐냐면 이 종목에 대한 호재나 이런 거를 보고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왜 그러냐면 뉴스가 떴을 때는 이미 어떤 자리에 있냐, 보통 이런 자리에 있을 확률이 높아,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데 사서 어떻게 해요? 이런 거 때려 맞고 죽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 두 번 다시 안 해. 나 주식 이제 안 할 거야. 이런 소리 하는 겁니다. 근데 제 거 화살표 만든 데 보면 어때요, 여러분들? 급등하기 직전에 나오죠. 급등하기 직전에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화살표를 활용하는 방법들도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출발의 신호를 알려주는 거고요. 이 검은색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의 신호를 알려주는 거야. 여기가 고점일 수도 있어. 디알케이야 여기서 한번 팔아. 왜냐면 봐봐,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 올라왔는데 주식에서 오십 퍼센트 많이 먹은 거 아니야? 많이 먹은 거 맞잖아. 이런 데도 다 똑같아요. 노란 화살표가 떴다 하고 사라 그러면 미친놈인 거지. 화살표가 떴다 하고 사는 게 아니라, 자, 화살표를 떴, 뜨면은 여기를 박스권으로 그려가고 있어. 여기 박스권이야? 이걸만 보면 돼, 여러분들. 그러니까 역배열 자리에서 뭐 역배열 자리 이런 것도 필요 없습니다. 이, 화, 이 선이 돌파했고, 자, 보세요. 이런 데 좋네요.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이런 역배열 자리면 더 좋긴 좋아요. 이런 역배열. 그러니까 제가 이거 쓰는 게 이제 일, 이제 이 년선, 일 년선, 육 개월선인데, 자, 이런 선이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에 이런 박스권이 보이죠. 그러면 이 노란색, 빨간색이 같이 뜬다는 건 이 특정 가격 공간대, 세력들의 매집 공간대를 이제 뚫고 올라간다는 얘기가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선을 뚫고 올라오는 게 중요해요. 일단, 일단 뚫고 올라와야 돼. 뚫고 올라왔을 때 이걸 먹어도 되는 거고, 이런 화살표들 있죠. 이런 박스가 그려진다. 그럼 여기서 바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어, 이런 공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그동안은 너무 어려우셨을 거예요. 강의도 뭐 이상한 강의 하는 사람들 많잖아. 일목균형표 돌파합니다. 아니면 알에스아이가 뭐 과매수합니다. 과매도합니다. 아니면 뭐 일 년선 돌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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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맥점 자리입니다. 사세요, 사세요, 사세요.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치, 그대로 뒤지는 거야, 여러분들. 그러면 절대 안 된다고. 그런 매매만 해왔던 분들은 제 거를 이제 영상을 종목 분석하는 거 하는 방식 이런 걸 보시면서 제 책의 모든 내용을 담았어요.
그래서 요, 요 내용까지 다 전부 다 지금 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칠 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보조지표를 가지고 책에 대한 현실적인 내용이 있잖아. 왜냐면 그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수많은 주식책들 제가 안 읽어봤을까요? 백 권도 넘게 읽어봤어. 근데 다 쓸데없는 내용들이야. 어, 망하는 지름길이죠. 만약에 책으로 성공했을 거라고 하면은, 어, 과연 성공했을까? 어, 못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주식시장이 그렇지 않잖아. 공부 잘하는 사람이 주식 잘하나요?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히려 이런 좀 뭔가 좀 도박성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 어, 좀 그런 분들이 오히려 더 잘한다고 생각해요. 도박성이라기보다는 강심장이신 분들이 잘해. 내가 내 돈으로 게임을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결국에는 승자가 돼야 되니까 여러분들을 승자로 만들기 위해서 조금 더 나은 발판, 조금 더 낮게, 조금 더 어떻게 하면 좋게 여러분들한테 다가갈 수 있게 만들어 드릴 수 있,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원래 이걸 팔고 있는 책이에요. 근데 이거를 시월 한 달간 지금 무료로 푼다는 거는 저도 엄청난 결정을 했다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걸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내가 이런 지표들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데 있어서 믿음과 확신이 쓴단 말이야. 내가 매매를 못한 이유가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뭐냐면 어떤 자리에서 사야 되는지도 몰라. 그리고 꼭 항상 힘이 들어온 자리에서 사요. 그리고 물려요. 그럼 뭐예요? 네이버 종목 토론방 들어가서 신나게 찾아보는 거야. 뉴스 뜨나 안 뜨나. 어? 뉴스가 떴는데 안 가네. 왜? 이미 기대감이 다 반영됐으니까. 차트는요, 이걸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기대감에 의해서 가는 거지, 그 호재가 막상 뜨게 되면은 죽습니다. 지금 여기도 모든 게 다 반영된 상태, 상태인 것 같네요. 그쵸? 또 이걸 또 고생해야 되잖아. 이런 고생을 하지 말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 화살표가 아무데나 막 뜨나요? 아니죠. 화살표가 봐봐. 제가 얼마나 자신 있으면 그냥 막 전일 대비 등락률 돌려볼까? 뜨는 위치들을 보세요. 이런 데 뜹니까? 이런 데 다 뜨잖아, 여러분들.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화살표를 가지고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분들은 문자 칠 번 꼭 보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